이젠 눈물을 닦고 본업에 충실할 시간입니다.
네네네.
지금 거의 다 제가 봤을 때 앨범, 뭐 추억 안 보는 것들 있죠.
응, 응.
이 방이 저는 시급한 것 같아서.
일 번.
음, 요, 이런 공간도 지금 너무 안 그래요.
활용을 아예 못하니까.
공간의 목적에 맞게 이 배치도 좀 다시 바꿨으면 좋겠어요. 공간을 좀 재구성해서 좀 편리하게.
정원 씨의 긴급 처방전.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에 가구 배치를 바꾸고 이 방의 용도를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항상 엄마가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케어해주는 어, 엄마가 우선이고 엄마가 마음이 편하고 편리하고 이런 공간에서 주, 공간이 주어져야지 아이 케어할 때도 훨씬 더 수월하니까. 음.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네.
화이팅!
많이 힘드실 거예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해봅시다.
집안에서도 휠체어를 타고 생활하는 딸이 조금은 더 편해졌으면 하는 어머니의 마음.
어, 십 일 그렇게 돼.
제가 만약에 뭐 하기 싫.
정원 씨는 어머니의 아픈 마음을 먼저 어루만져주고 싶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인천의 한 봉안당인데요. 칠 년 동안 간병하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던 날, 정원 씨는 참 많이 울었답니다.
엄마 나왔어. 아이고, 잘 지냈지? 자,
언제 불러도 애틋한 이름입니다.
번쩍번쩍 빛이 나는데? <laughs> 병간호했던 그 시절, 그 시기가 자꾸 생각이 나긴 해요. 그게 가장 그래도 최근이니까. 그래서 하, 조금이라도 더 잘해드릴 걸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꾹꾹 눌러 참았던 그리움이 결국 눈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엄마가 말은 못하셔도 항상 지시를 하셨어요. 다행인 거는 모든 몸은 다 굳어 있어도 다리 하나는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오른쪽 다리요. 그래서 그게 유일한 엄마와의 저만의 이제 소통 창구가 됐던 거죠. 그래서 항상 발로 이제 침대에다 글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뭐가 정리가 안 되면 엄마도 그거를 못 보니까 발로 이제 글을 써가면서 막, <laughs> 네. 그래서 뭐 여기 좀 이렇게 좀 치워라, 뭐, 뭐 요리하는 것까지도 그 발로 글 쓰면서 저한테 요리하는 것도 알려주셨거든요. 뭘 뭘 넣어야 되고 막 뭐 겉절이는 담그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진짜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칠 년을 그렇게 한 몸처럼 생활하면서 어머니와 추억도 많이 쌓았다고 하는데요. 몸도 마음도 힘든 시기였지만 이젠 행복으로 그때를 떠올릴 수 있죠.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서둘러야 합니다. 정원 씨의 눈물샘을 자극한 의뢰인의 집정리 날인데요. 아직도 현장에 나올 땐 마음이 설레고 발걸음이 가볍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잠을 못 주무신 거 아니에요?
동변상련의 아픔을 겪어서일까요? 오늘 현장은 유난히 마음이 쓰입니다.
혹시 직접 그리신 거예요?
아이고, 창피해요.
어머!
그냥.
너무 예쁘세요. 너무 예뻐요.
어머, 그게 왜 나왔어요? 아니, 가까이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요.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죠?
얼마나 닮은 딱인데.
와, 화가인데요? 진짜?
그런 거 보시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알겠어요. <laughs> 어, 그럴까요?
안 팔아요. <laughs>
문제의 방인데요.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방법을 찾기 위해 오랫동안 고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요.
네.
이쪽으로 라인. 일단 저희가 논의를 지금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냉장고와 냉동고 같은 가정끼리 같은 라인에 가는 게 가장 깔끔하고 편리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냉동고를 안쪽으로 넣을까 지금 생각을 해요. 그럼, 네.
들어가요? 오.
그러면 이 공간이 훨씬 넓어지죠.
<gasps> 진짜 그러네요.
그래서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지금 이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어, 너무 답답해요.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우선 동선을 줄이기 위해 냉장고 두 개를 나란히 배치했을 뿐인데요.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리고 이, 이렇게 컸어요? <gasps> 와.
이렇게 넓은 방이었어요.
어머, 세상에, 여 두 개가.
근데 이게 마주보고 있어서 그래요.
차이가 그렇게 많이. 네.
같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따로따로 있어서.
어, 근데 왜 저는 이 생각
냉장고 위치만 달라져도 방이 이렇게나 넓어 보입니다. 선반을 정리하는 작업도 한창인데요. 집주인도 잊고 있던 딸의 사진과 그림을 찾아내 선반을 장식했네요. 엄마의 마음에 꼭 드는 것 같죠? 아이도 집에 돌아왔을 때 이 선반을 보고 기뻐하면 좋을 텐데요.
자꾸 뭔가를. 아, 여기 무슨 전시관 같아요. <laughs>
그림도 둘째 따님이 하신 거예요?
같이요. 선생님하고 혼자는 못하고 같이 손을 만져서 <laughs> 이렇게 백 퍼센트는 아니고, 네.
이제 집안 어디서든 시선을 돌리면 딸의 애틋한 추억을 마주볼 수 있게 됐습니다.
아니요, 네,
이 작은 선반이 엄마에겐 세계 최고의 전시관이겠죠.
여기에서 식탁을 이렇게 말고 한번 틀어서 세로로 한번 놔볼까요?
네. 그래요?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약을 꺼내세요. 음, 한번 직접 들어가서 한번 꺼내볼게요.
음. 아, 제가요?
네.
아, 네.
무엇보다 공간을 사용할 당사자가 편리해야겠죠.
괜찮죠?
어, 좋은 것 같아요. 공간도 충분하고. 이렇게 아이 다 먹이는 약. 예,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이 약을 다섯 가지를 다 먹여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어, 눈 뜨면 제일 먼저 약부터 챙겨야 되고, 자기 전에 어, 밥, 밥 먹고 나서 바로 한번 또 챙겨줘야 되고, 예, 한 번 놓치면 아이가 많이 이렇게 좀, 어, 안 좋아지니까, 예, 아침 저녁으로 꼬박꼬박 잘 먹여야 돼.
장애를 가진 아이를 키우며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냈을 엄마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다는 게 정원 씨의 마음이었는데요.
어, 고객님 다 끝났는데 한번 체크 한번 할까요?
아, 네.
짠!
와.
<laughs> 넓어졌죠?
와, 여기가 진짜 나 엄청 근데 너무 예쁘다.
엄청 넓어졌죠? <laughs> 예쁘죠?
<laughs> 왜 이것도 여기다 갖다 놓으셔가지고, 예, 분위기가 어쩌면 저거 없으면 삭막했을 텐데 화초인데 좀 살았어요.
요것도 포인트가 되죠? 그죠? 너무 예쁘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기 이제 포인트. 여기
공간이.
온갖 잡동사니도 한눈에 볼 수 있게 줄을 세웠네요.
또 올리시면 안 돼요? <laughs> 여기는 네.
그러게요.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 안에 있는 물건들이 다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래쪽은 이제 무거운 거.
네, 네, 맞아요.
앨범이나 추억들.
네.
네, 자주 안 꺼내는 거.
음.
여기가 제일 자주 꺼내는 것 같아요. 가벼운 거 위쪽.
네. 네.
둘째 딸이 집에 돌아왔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 봐봐. 변한 거 봐봐. 이거 보고 있어 지금. 어, 이거 이렇게 변했어.
물고기 여기 있다.
물고기. 어.
여기 방에 한번 봐볼래, 은지?
이야.
여기 있잖, 은지야 여기 봐.
은재 이거 봐봐. 아빠 과자.
어쩐지 수줍은 표정.
봐봐, 여기도 바뀌었어. 어, 여기 봐봐.
선반의 그림을 발견한 모양입니다.
여기 있네.
<laughs> 부끄러워서.
악셀
괜찮아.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반가웠어요.
알았어. 안녕하세요 해.
정원 씨의 정리가 두 사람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날 새벽, 정원 씨 혼자 깨어 있습니다. 상담한 고객들의 사연을 살펴보고 정리에 필요한 물품을 확인하는 겁니다.
오십오
단순히 집을 정리만 해주는 게 아니라 필요한 가구를 검색해서 추천하는 것까지 정원 씨가 맡고 있습니다.
서랍장 바로 백사십, 천이백짜리고 백이십.
그러니 현장에 나가기 전 확인해야 할 게 참 많다네요.
버겁지 않으세요? 혼자 다 하시.
어, 근데 저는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저도 찾아보고 하면서 저도 이제 배우고, 네, 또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아직까지는 완전히 누구한테 맡기기보다는 제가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을 시작한 지 칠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한결같이 열정적입니다. 정원 씨에게 집 정리는 직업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경력 단절로 힘든 시간을 보낼 때 새로운 인생을 열어준 열쇠였죠. 도심에서 떨어진 낚시터는 한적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인데요. 이런 곳에서 정원 씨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낚시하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단골 낚시터인데요. 네, 저희 아이들하고 남편이랑 가족끼리도 자주 오고요. 그리고 회사 직원분들하고도 가끔 오고 여기 와서 고기도 구워 먹고 회식도 해요.
아, 싱싱한 걸 주려면?
어, 싱싱한 거. 머리 내장.
음, 냄새나게.
내장을 줘야지. 잘 부탁해. <laughs>
드디어 낚싯대를 던지는데요. 조용히 마음을 비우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딱 한 마리만 잡으면 돼요. 저는 더 바랄 거 없어요. <laughs>
꿈은 아주 소박한데 물고기는 입질조차 없는 상황.
확 안 가져가네. 아, 어, 좀 뜯어 먹었다.
아, 아까 그래서 움직였나 보다.
그랬네. 뜯어 먹었네. 우와, 왜 이렇게 잘 잡으셔?
웬일이야.
옆집 구경에 나서는데요.
완전 커.
한 마리가 아닙니다. 씨알 굵은 월척만 네다섯 마리.
사장님이 다 잡으셔서 없나 봐요.
종갈비 똥도 두 마리 있어요.
<laughs> 그죠? 앞쪽이 좀 더 잘 잡힐까요?
예, 예.
귀가 솔깃해서 자리를 옮기는데요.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너무 멀다.
이쪽에 와서 당기세요. 이쪽으로. 이쪽에 쭉 당겨요. 너무 빨리 당기지 마시고, 저게 이제 올라오는 거 보고서 좀 살살 당겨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래요? 자리를 옮겨도 소용이 없는 모양입니다.
기운 좀 주세요. 저한테 나눠주세요.
그런데 드디어 때가 온 걸까요? 정원 씨 낚시의 찌가 살살 움직입니다.
진짜 잡아봐요.
자, 하나. 잠깐만요. 둘.
둘, 셋.
잡죠?
아, 바닥인가?
아니요, 잡으세요. 당겨.
줄을 당기는 힘이 여간 센 게 아닌데요.
오,
정원 씨가 그토록 기다렸던 월척입니다.
야, 축하드려요.
와,
<laughs> 야, 와, 크다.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안 빠져요. 오.
잡았어요, 드디어.
한껏 의기양양해진 정원 씨.
크네.
손맛이 짜릿합니다.
움직인다.
<laughs>
월척의 흥분은 뒤로하고 이제 저녁을 먹어야 할 시간인데요.
음,
냄새. <laughs> 와, 지금 딱 해가 이제 들어갈 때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멜.
시원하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삼겹살을 굽는 것도 오랜만입니다.
간장을 얹어서.
오늘 정원 씨 기분이 참 좋아 보이는데요.
음.
음.
오십 대의 직원과 나이를 초월한 우정을 나눌 수 있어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우리 실장님의 건강을 위하여 우리의 인연이 오래오래 함께 하길.
건강을 위하여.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아우, 시원해.
맛있다.
음, 다 맛있다.
뇌가 되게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laughs> 항상 머릿속에 뭐가 생각이 생각이 꼬리를 물고 끊이질 않았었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힐링하는 시간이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충전을 하고 또 내일서부터 또 열심히 현장에서 네, 또 최선을 다할 것 같아요.
머리도 마음도 비워낸 하루. 자연 속에서 보낸 시간은 내일을 열심히 살아갈 힘이 돼줍니다.